조선의 개혁 군주 정조. 그는 단 마흔아홉에 갑작스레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조실록엔 단 두 글자만 남아있죠. 급서, 갑작스러운 죽음. 원인도 증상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빠르게 눌러주세요. 정조의 마지막 순간 기록은 침묵했습니다. 열, 맥, 약재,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죠. 후대의 야사에 따르면 그는 극심한 복통과 구토, 고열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병이 아니라 급성 독성 증상과 닮아 있습니다. 배후로 지목된 이름도 있었습니다. 개혁을 두려워한 노론 벽파, 그리고 어머니 혜경궁 홍씨. 그러나 증거는 없습니다. 단지 왕의 죽음 뒤 권력은 곧바로 벽파의 손에 들어갔을 뿐이죠. 무엇보다 가장 무서운 건 정조의 마지막 나흘 동안 승정원 일기가 통째로 비어 있다는 겁니다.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지워버린 것처럼요. 정조의 죽음, 그저 병으로 인한 급서였을까요? 아니면 권력 다툼 속에서 지워진 비극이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미스터리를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